안녕하십니까. 통증의사 이관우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기도 하고 아침에 봄비가 촉촉하게 왔습니다. 아주 이제 예, 다음 주면 아마 꽃들이 만개할 것 같습니다. 좋은 주말 맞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 통증 치료를 하면서 경험하는 것 중에 꼭 피해야 될 어떤 그 수술 치료 중에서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목 디스크 수술입니다. 목 디스크 수술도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목 경추의 그 쇠라고, 쇠가 아닌데 금속인데, 아, 요즘은 뭐 다른 여러 가지 좋은 재료가 있겠죠. 그의 어떤 기계를 삽입하는 인공 보조물을 삽입해서 치료를 하는 그 수술을 꼭 피해야 될 그 통증 치료법 하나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예, 이것은 웬고하니 이건 뭐 실제적인 문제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 대학에 있을 때도 그렇고, 어, 현재 개원에서도 마찬가지인데 가장 제가 난감하고 치료하기에 난감하고 또 그 환자분이 당하는 고통은 너무나 그 크고 한 그 통증이 뭐 여러 가지 많지만은 경추의 그 디-, 목 디스크 수술을 해서 기-, 기계를 인공 그 보-, 보형물을 삽입한 그 수술 환자분들이 아주 심-, 제일 심각하고, 어, 그런 환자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환자분들에게 좀 이거 수술할 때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시라는 말씀드리겠어요. 물론 그 수술하실 때 뭐 저 여러 가지 검사 다 하시고 또 의사, 어, 선생님이 정말 잘 설명해서 아마, 아마 수술하는 그 외과 선생님도 정말 그 참 신중하게 할 겁니다. 그걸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환자분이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서 했겠죠. 그렇지만 제가 쭉 지금까지 데이터를 결과를 보니까 이거는 피해야 될 수술입니다. 이 목에 보형물을 삽입해서 디스크를 치료하는 이런 기술이 적어도 천구백팔십 년 이전에는 이렇게 흔하지 않았어요. 없, 거의 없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구십 년 이후 이천 년도 들어와서 아마 개발이 됐을 겁니다. 그 수술이 와서 지금 한 뭐 삼사십 년, 뭐 길게 보면 한 오십 년 됐지 않겠습니까? 근데 그 목, 그 수술한, 받은 분치고 만족하는 분이 없어요. 해피한 분이 없으세요. 물론 그 수술을 하기 전에는 뭐 디스크가 심해서 많이 손발이 아프고 또 아주 뭐 심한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. 근데 제가 보니 이 목 디스크 환자분을 그런 걸로 수술해야 되는 경우는 저는 제 통증 환자 중에는 거의 발견할 수 없었고, 제가 그 교과서를 읽어서 또는 그 논문을 보고 파악을 해보아도 제가 볼 땐 적어도 백 명 중에 한 명이나 천 명 중에 한 명이나 그 정도 어, 적응이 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아닐까 싶습니다. 목 디스크 환자, 자연스럽게 생긴 목 디스크 환자분들은 거의 그 수술할, 그렇게 수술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꼭 수술해야 될 경우는 무슨 교통사고나 사고를 해서 그 골절이 좀 생겼거나 또는 그 디스크가 너무 심하게 에, 압착이 되어서 눌러서 신경을, 척추신경을 눌러서 보행이 어렵거나 서 있기도 어렵거나 다리 하지 쪽으로도 마비가 왔거나 그런 정도면은 에, 에, 이론상으로는 가능하겠는데 제가 볼 땐 자연적으로 생기는 사고가 아닌 한은 그렇게 생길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목 디스크 치료 이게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제가 좀 강조를 드린 거예요. 제가 외과 선생님들 뭐 수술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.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거 정말 너무 의사로서 괴롭습니다. 아마 그 수술하신 분도 그 잘 아시고 아마 괴로울 거예요. 그 대표적인 것이 의사가 수술을 하고 치료를 하고도 정말 본인도 괴로움을 당하는 대표적인 것이 아마 목, 그 경추, 어, 척추 수술, 그 디스크 수술, 그런 종류의 수술 아니겠나 싶습니다. 한 가지 제가 의사의 양심으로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이 수술을 할 때 새로운 기계들을 이 의료기 회사에서 지금 요즘 그 이천 년대 들어서 굉장히 새로운 기계들 많이 만들잖아요. 근데 이 회사 입장으로 볼 때는 의료기 회사에서는 이거를 새로운 걸 만들면 자꾸 환자들에게 많이 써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마케팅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런 기-, 것이 조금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기계 수술하는 거 보면 어떤 기계가 갑자기 많이 사용이 됐다가 또 갑자기 사라지고 새로운 기계가 또 많이 사용이 되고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그 의료계에도 분명히 그런 게 있습니다. 근데 이제, 이제는 그런 걸 조금 저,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. 심지어는 나이 이십 대, 삼십 대 그 여성분들이 그, 그 인공 목 디스크 수술을 해, 한 걸 봤습니다. 그건 정말, 아, 제가 생각할 때 너무 참, 아, 가혹한 것 같아요. 이건 무슨 뭐, 어, 제가 뭐 무슨 뭐 의료인으로서 뭐 다른 분들에게 뭐 말할 단계 해제가 아니, 물론 이유가 있었겠죠. 이해는 합니다만, 제가 보기엔 그게 피해예요. 왜냐하면은 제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이전에 우리나라 시골에 가면은 그 할머니, 할아버지, 그 아주머니들이 머리에 뭘 많이 이고 다니셨잖아요. 그 머리 계속 이고 다니 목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소위 그 swan neck이라고 이 백조목처럼 목 척추가 휜단 말이에요.
그래도 어, 이 사진을 보면 이게 이분이 어떻게 살아 있나 싶을 정도로 신경이 휘게 되어 있는데 그래도 그 멀쩡하게 잘 지내세요. 이 우리 몸이 그 정도로 flexible하고 신경이나 이런 관절이나 뼈 이, 이 기관들이 조직이 잘 변형이 됩니다. 그 적응이 잘 돼요. 그 디스크가 순간적으로 확 나와도 통증 치료만 어떻게 하면 어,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흡수됩니다. 그 적응이 됩니다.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뭐 다른 건 모르겠는데 목 디스크 수술, 그 특별히 기계를 삽입하는 그 수술은 아, 제가 볼 때는 피해야 할 통증 치료 중에서 아주 어, 어, 제가 첫 번째로 그 생각해야 될 수술 분야에 있어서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이 아닌가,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. 그, 물론 아주 필요한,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있다고 잘 알고 <laughs> 있습니다. 근데 통증 치료 입장에서 또 이런 그, 아, 디스크 치료, 이런 신경 치료하는 입장에서 보면, 아, 너무 저 그게 황당한 일이 많아서 그렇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예, 그런 걸 조금 같이 의논을 하면서 그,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혹시 그런 게 어려움이 있으면, 어, 수술을 해야 되겠나 안 되겠나 판단이 곤란하시면 우리 모세통증의원에 한번 오십시오. 제가 한번 보고, 어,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정도로 그게 심각합니다. 예, 오늘 제가 아, 꼭 피해야 할 통증 치료 방법 중에서 아, 두 번째로 아, 목 디스크 기계 삽입하는 수술이 그 참 <laughs> 피해야 될 거다 <laughs> 하는 거 말씀드립니다. 예, 그거 꼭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그건 절, 많은 정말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예, 여러분 봄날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